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저는 점심 식사 후에 어제 나무에서 직접 따온 아로니아로요, 효소 담아보려고 합니다. 아로니아에 있는 이 줄기가 떫은 맛을 내나 봐요. 여기를 다 제거해서 알맹이만 설탕과 1:1 비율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반, 저는 무게 달지 않았어요. 왜냐면 저울이 다 저기 창고에 가 있어 가지고요. 여기 있는 이 아로니아를 다 따서 이 설탕하고 거의 반반 비율 되거든요. 그래서 섞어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요. 야, 알맹이를 따고 나니까 이렇게 줄기만 남네요. 그럼 지금부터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맛도 한번 볼까요? 어제 실컷 먹었는데 이걸 먹었더니 장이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거 어제 정말 많이 먹었는데 <laughs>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아유, 이만큼 또 먹어보죠. 하루에 20, 30알 먹으라고 하는데 이게 떫은 맛이 나요. 새콤하면서도 이제 적응이 좀 됐는데, 떫은 맛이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효소를 담으시면 돼요. 저는 흰 설탕 쓰지 않고 갈색 설탕 쓰겠습니다.